택배가 한 개 왔는데 저한테 택배 보낸다는 사람이 없었거든요. 근데 택배가 왔어요. 투스타TV 담당자 앞으로. 미니카 고쳐라고 보낸 거 아니에요? 아, 근데 그렇게 한다면은 메일이 오고 보낼 건데 메일도 안 왔어요. 추석 선물인가요? 뭐가 들긴 들었어. 자, 일단 요거 한번 까볼게요. 둥둥둥둥둥둥둥둥. 아니, 이게 한 번 나한테 택배를 보냈던 사람이 보낸 거야. 그러니까 주소를 알지. 둥둥둥둥둥둥둥둥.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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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잉? 똥? 와, 도색킷이네. 저번에 네즈코 도색해서 보내신 분 있잖아요. 기억하십니까? 네즈코 미니카 보내신 분이 또 도색을 해서 이렇게 보내주셨네. 와, 그 나무 느낌, 예, 그거 맞습니다. 그 나무 느낌 미니카. 구경을 한번 해봅시다. 나 깜짝이야. 나 뭐 폭탄, 요즘에 뭐 탈레반 이런 거 약간 위험하기 때문에 그런 건 줄 알았는데 다행히 미니카가 들어있네요. 투스타님 안녕하세요. 저번에 네즈코 보냈던 사람입니다. 재미있어서 계속 만들어 봤어요. 미숙한 점이 많아 이상한 부분도 많습니다. 제니츠 잘 달아주세요. 순간 강력 접착제로 이거 제니츠를 달아달라. 아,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구나. 나 제니츠 어디 놔뒀냐? 어디 놔뒀는지 잘 모르겠는데. 제니츠 여기 있네. 오, 제니츠. <laughs> 순접이랑 제니츠 피규어까지, 병계일섬 제니츠까지 보냈습니다.
雷の呼吸、蜜の型。霹靂一閃。
울고 있는 제니츠를 딱 보냈네요. 아, 귀칼. 오, 자, 일단 피규어고요. 요거는 이제 카울 같은데 카울을 도색을 하셨습니다. 자, 무광으로 해가지고 제니츠가 입고 있는 그 가운 있잖아요. 가운. 그것처럼 이렇게 도색을 하셨는데 그라데이션으로. 오, 너무 예뻐버리고. 너무 예뻐버리고. 요 가운이잖아, 가운. 요 가운이랑 요렇게. 아하. 자, 죽여주죠. 자, 요거 킷, 원래 기본 킷 같은 경우에는 독수리 킷인데, 독수리는 원래는 여기 독수리가 있는 킷입니다. 독수리가 있는 킷인데 독수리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독수리 버리고 제니츠 스티커도 들었네. 아하. 자, 이 셰시는 슈퍼2 셰시고요. 초록색 슈퍼2 셰시. 초록색 이거 달지 말까? 초록색 달지 말고 딴 걸로 바꿀까요? 아예 하는 김에 흰색, 노란색 요걸로 가버릴까?
어때요? 흰색에 어차피 휠이 또 노란색이야. 요 느낌이 맞는 것 같은데. 그리고 휠은 이 독수리 발 모양 같이 생긴, 왜냐면은 이 기본 킷 상태 자체가 이거 독수리이기 때문에 자, A 파츠는 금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금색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 보내주신 제니츠 요 카울이랑 상당히 잘 어울려버리는 요런 금색 A 파츠를 가지고 있고요. 셰시는 제가 흰색 셰시, 슈포트 셰시를 구했습니다. 원래 들어있는 요 초록색 슈포트 같은 경우에 안 쓸게요. 흰색 그 타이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기어랑 뭐 모터가 있는데요. 기어는 느린 기어가 들었네요. 기어는 느린 기어가 들었고, 하지만 제니츠 병렴 13이랑 딱 어울리게 제가, 자, 모다는 제가 노란색 모다를 꽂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이트 대시라는 모다로 이렇게 딱 그러면 노란색 깔맞춤 딱 돼버리잖아. 어차피 기본 킷 아니기 때문에 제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제니츠 미니카 부품 분리하고 조립 let's go. 헤이 거기 그래 자기 웬만하면 내게 오지. 조립을 합시다. 휠 돌리기 let's go. 아, 휠멍이 제일 좋아. 자, 셰시 조립 아무튼 완성을 했으니까 속도 체크 한번 바로 때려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건전지 넣고 일단 517까지 다 제대로 해가지고, 자, 이렇게 전원 잘 들어온 상태입니다. 지금 기어비가 낮아가지고 시속이 제가 봤을 때 한 18km 정도 예상합니다. 아, 아니네. 라이트 대시네. 제가 이 제니츠 미니카 만든다고 라이트 대시를 끼워놨거든요. 시속 32km 예상합니다. 30km? 30km.
고! 에이씨. 아, 이게 뭐야. 기본 킷이잖아. 아, 기본 킷 속도잖아. 자, 최고 시속 23km 나왔고요. 엄청나게 느려버리네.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카울까지 씌우고 I wanna see the light 하도록 하겠습니다. 3, 2, 1, 빠밤!
I wanna see the light. See the light. I wanna see the light.
자, 이렇게 제니츠 구독자분이 보내주신 제니츠 미니카 흰색 셰시로 이렇게 완성을 하면서 너무 예쁜 계란 후라이 같네요. 계란 후라이 색깔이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너무 귀엽습니다 지금. 맞죠? 자, 그리고 아까 최고 시속은 조금 느렸는데 이게 기어가 조금 저속 기어니까 그 대신 토크가 엄청 힘이 엄청 셀 거거든요. 한번 트랙 주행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럼 트랙으로 let's go! 자, 한번 제니츠 속도 천둥의 호흡 될지 안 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차 진짜 이쁘네요. 이렇게 보니까. 오! 아니야! 안 떨어졌습니다. 안 떨어졌습니다. 제니츠 사망 안 했어요. 사망 안 했습니다. 자, 가자! 가자! 병력 출동! 병력! 본드는 확실하네요. 본드는 확실한데 이 머가리도 본드, 아, 머가리 본드 칠하면은 그러면은 이 건전지 못 빼니까. 자, 오늘 이렇게 구독자분이 보내주신 제니츠 미니카 만들어 봤습니다. 빠르긴 빠르다. 확실히 천둥의 호흡입니다. 보내주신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갑자기 와가지고 폭탄인 줄 알았잖아요. <laughs> 끝. 독수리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저한테 좀 집중해 주시면 안 됩니까? 아, 진짜 신경질 나네. 접자, 접자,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뭐 구경하러 가십시오. 다 딴 얘기하네. 그니까 다 가십시오. 그냥 지금 만들고 있는 건 첫날 백날 만들고 첫날 백날 병 돼봐야 뭐합니까? 하지 맙시다 그냥. 이 망할 거 샷다 내리라. 그냥 뭐 그냥 있자.
예민하네.
화났네.
예민하고 화나지 망할 거. 어? 샷다 내렸다. 오늘 장사 안 한다. 다 들어가세요. 갑자기 시청자 왜 느냐고. 100명이 갑자기 왜 들어오냐고. 또 화나니까 또 100명 또 들어오네. 화나니까 또 100명이 늘어. 꼭 이래. 꼭 이래. 꼭. 화나니까 100명이 넘어. 원래 그게 예의가 있습니다.
우리 투스타 잊었니?
아니 그게 투스타뿐만 아니라 이게 인터넷 방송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인터넷 방송 예의라는 게 있잖아요. 그 BJ 스트리머 분들이 타 BJ 타 스트리머 언급하지 마세요 하라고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인터넷 방송이래. 그럼 이게 인터넷 방송이지 공중파 방송입니까 이게? 이게 KBS야 이게? 유튜브지? 잠깐만 마음을 좀 다스리고 <laughs> 마음을 좀 형 진정하고 그러니까 좀 마음을 다스려야 돼 지금. 잠깐만 쉴게요. 3분만. 3분만 쉴게요. 잠깐만 쉴게. 아 잠깐만. 전자담배 3번만 빨아야 되겠다. 어우 씨.